반갑습니다. 오늘 하늘궁에 백인이 한 분 와 계시네요. <laughs> 어디서 어디지?
스위스에서 오셨습니다. 스위스.
어? 어?
스위스에서.
스위스?
예.
아,
손자. 이영숙님 손자.
손자인가?
박영숙님 손자, 예.
제가 그러니까 언니의 손자라 제가 이모 할머니.
아, 언니의 손자. 아, <laughs> 그럼 한국 사람 피가 섞였네?
네.
오, 이름은 뭔가? <clears throat>
이름은 팀 석천. 팀이고 석천이에요. 그러니까 돌석에다가 천, 샘, 천.
김석천?
팀 석천. 팀은 원래 팀, 티모티 할 때.
심. 팀석천. 아, 이름도 특이하고. <laughs> 한국 이름이네.
네.
<clears throat> 아이고, 이 광천수가 나오는 거는 세계에서 이렇게 평지에서 나오는 데는 하나뿐이에요. 우리가 시중에서 먹는 생수는 생수가 아니라 미네랄을 100% 뺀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먹어도 우리 인체에 무슨 영향이 되거나 이런 건 없어. 물만 공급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왜 그러냐? 물통에 오래 담아놓으면 그게 폭발하니까. 그래서 미네랄을 다 빼버려요. 그래서 수돗물은 미네랄이 100% 있고 이 가게에서 파는 물은 미네랄이 제로야. 그 사람들이 잘 모르더라고, 그거는. 미네랄을 넣으면 물이 변한단 말이야. 알았죠? 근데 우리 광천수 물은 미네랄 100%지?
네.
미네랄이 들어있는 거고 어마어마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내가 공개적으로 이야기할 수는 없는데 그런 물하고 달라요.
네.
그걸 알아야 돼. 여러분이 먹어봐서 알잖아.
네.
어떤 건지. 어? 그러면 내가 내 입으로 말할 필요가 뭐 있나? 우리나라에서 관상, 조선시대 때 관상 제일 잘 본 사람이 관상이라는 영화에 나오지?
네.
관상의 영화에 관상쟁이로 나와 안 나와?
나옵니다.
나와서 그 사람이 마지막 죽을 때 한 말이 뭐예요? 그 사람이 관상의 대가인데 죽을 때 한 말, 그 영화의 끝에 뭐라고 그랬어? <laughs> 관상을 보면 그 사람 마음까지 훤히 아는 사람이라 그거를 그 영화 끝에 그 사람이 죽을 때 아니, 세조가 임금으로 나서려고 하는 찰나에 이 사람은 누구 편을 들어? 누구 편을 들었어요? 어? 단종 편을 드는 거야. 단종을 오위하던 장군이 누구예요? 김종서 편을, 김종서 보고 단종 관상도 보고 김종서도 보고 그쪽을 밀었어요. 그렇게 관상을 잘 보는 사람이. <laughs> 그런데 김종서가 죽어버렸네. 세종이 죽어버렸네. 단종 기한 갔네. 이 관상쟁이 목 날아가죠?
네.
목 날아가죠?
네.
근데 이 우리나라 관상 제일 잘 보는 사람이 왜 세조가 왕이 되는 걸 몰랐을까? <laughs> 무슨지 알죠? 신인을 능가할 자가 없는 거야. 인간들은 아무리 재주가 좋아도 인간들은 눈이 있으니까 파도를 볼 수는 있어. 근데 바람을 볼 수가 없는 거야. 바람이 오고 있는 걸 모르고 있는 거지. 세조라는 바람이 불어오고 있는데 그게 보이나?
안 보입니다.
바람은 형체가 없기 때문에 그게 운이야, 기운이야, 기운. 그런 운세가 오면은 그걸 우리는 시절운이라고 그래. 시절운. 그래, 안 그래요?
네.
아, 내가 옛날에 조선시대 때 이 산을 넘어가려면 산적이 있어, 없어? 그럼 산적이 칼자루 쥐고 있는 거야. 아, 맞아, 맞아.
맞습니다.
그 시절, 그 산을 넘어가는 시절에는 산적이, 우리 무극대도 의장님보다 더 무서운 거야. <laughs> 아, 그래요.
네.
산적이 더 무서워, 무서워. 이게 어디쯤 역사가 흘러가고 있느냐, 시절에 따라서 운세가 달라져 버려. 이제 이해가죠?
네.
그죠? 정상적으로 하면 삼김씨가 권력을 잡는 시절이 왔는데 갑자기 전두환이 노태우가 나타나. <laughs> 박 대통령이 나타나기도 했잖아요, 옛날에. 그러니까 윤보순 대통령이 놀란 거지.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정상적인 파도를 볼 수는 있으나 그 파도를 움직이는 바람은 멀리서 와요. 보이나?
안 보입니다.
아무리 관상쟁이가 바람을 볼 수 있겠어? 그러니까 그 사람이 죽을 때 이래. 어머, 내가 파도는 봤는데 바람을 못 봤구나. 이러고 죽어요. 파도는 봤다 이거지. 파도는 얼굴이잖아. 근데 멀리서 불어오는 박정희나 전두환이나 노태우를 볼 수 없는 거야. <laughs> 바람이 일고 있었던 거야. 군대에서. 혁명의 바람이 뭐 아니면 쿠데타 바람이 일어나고 있었단 말이야.
못 본 거지. 뭐 맨날 삼김씨 얼굴만 보고 뭐 누가 될까 이러고 있을 때야. 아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근데 박 대통령이 나타나. 갑자기 뭐 전두환이 나타나. 그러죠?
네.
그러니까 세조가 그렇게 나타나 버리는 거예요. 갑자기. <laughs> 그죠?
네.
그러니까 그 관상쟁이가 그 관상이라는 영화가 나온 지 오래됐지. 한 10년 됐나? 그 정도 됐지? 그 사람이 마지막 죽으면서 그러잖아. 아우, 내가 파도는 볼 줄 알았는데 바람을 봐야 되는. 바람은 신인이 보는 거야. <laughs> 그래, 그래. 바람은 하늘에서 불게 하는 거지. 지가 바람을 불게 하나?
아닙니다.
관상쟁이가 불게 하나?
아닙니다.
인간이 불게 하나?
아닙니다.
안 되는 거야. 그건 하늘의 바람이야. 알았죠?
네.
그게 눈에는 안 보여. 그지?
네.
근데 그 바람이 구름을 몰고 와가지고 충청도 농사 다 버려버렸어. 농사 다 지난 거 그냥 복숭아 다 떨어져 버리고 뭐 그냥 과일값, 농산물값 무진장 올라가기 시작했어. 왜? 비 좀 세게 와가지고 바람 불고. 그래, 그래요. 그러면 이런 거 하늘이 마음 먹어버리면 여러분 농산물 다 끝내버려 그냥. 인도가 밀이 세계에서 우리가 밀을 99.7% 우리가 수입하거든. 다 수입해 먹는다 보면 돼. 우리나라 밀은 0.7%야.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생산하는 밀은 0.7%. 우리는 99%를 외국 걸 먹어. 그런데 그 밀을 인도가 밀 수출 2위 국가야. 우크라이나가 1위고 뭐 그러니까 곡물이 인도하고 우크라이나에서 생산되는데 인도가 기후가 나빠가지고 이 바람 기후가 나빠가지고 밀농사를 다 망쳤어. 그래가지고 자국민이 먹을 밀이 없어요. 수출 금지했어. 러시아 수출 금지했어. 그럼 이거 어떻게 되겠어? 앞으로요, 식량이 기후위기가 오면 식량이 전부 수출 안 해. 그럼 우리 밀가루 먹던 사람들 전부 이제 쌀 먹어야 되겠지. 그죠?
네.
그러니까 밀가루 많이 먹는 게 좋은 거 아니에요? 쌀은 썩혀버리고 밀가루만 전부 수입해서 먹어. 참 배 터졌다. 우리 민족 배 터졌어. 안 됩니다.
네.
밀가루 좀 자제해야 돼. 그 뭐 국수고 밀가루 먹으면 맛이 좋잖아. 그런데 쌀 가지고 이제 그렇게 만들어야 돼. 쌀은 썩혀버리고 지새끼들 줘버리고 맨 그냥 쌀은 술이나 만들고 그게 뭐야? 알겠죠?
네.
우리 농산물을 먹어야 돼 이제. 그런데 해외에서 밀 가져올 때 밀에다 뭐 넣어?
방부제.
방부제를 분사기로 넣어. 분사기로 막 와 뿌려요. 어마어마하게 들어가. 그걸 먹으니까 암이 걸리는 거야. 근데 신인은 그 내 이름만 쓰면 되는데 뭐하러 분사하노? <laughs> 아니, 밀가루 푸대에다가 내 이름만 쓰면 되는데 뭐하러 분사를 해? 소세지 고기를 막 갈아가지고 그게 5분부터 썩어가기 시작하는 거야. 고기 갈아놓으면. 그거도 뭐 내 이름 붙여놓으면 그냥 소세지가 영원토록 괜찮잖아. 좋아, 안 좋아? 이 다음 시대는 앞으로 몇 년 있으면요, 허경영 이름 안 붙은 거는 안 먹어. 왜? 식품 첨가물, 방부제, 이것이 우리의 전부 암을 만들어요. 두 명 중에 한 명이 암이 걸리니 이게 뭐예요? 전부 방부제 때문이에요. 방부제 들은 거, 식품 첨가물이 왜 들어가? 썩지 말라고 막 집어넣는 거예요. 국가에서 허가해줘. 넣어라 이거예요. 얼마 이상 넣어라 이거예요. 어차피 사람 죽는 거. <laughs> 아, 그래? 병원도 돌아가고 뭐 돌아갈 거 아니냐? 아니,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안 돌아가는 게 좋잖아.
네.
암 안 걸리는 게 좋잖아.
예.
그런데 국가에서는 암 환자가 둘 중에 하나 나와야 병원이 유지되고 의사 실업자가 없어지고 간호원이 먹고 살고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먹이 사슬이라. 그러니까 병원도 유지가 되려면 여러분이 암이 많이 걸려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래 뭐 병원 도와주고 싶으면 도와주고 신인 만나서 피하고 싶은 사람은 피하는 거 좋아. 아, 그래 안 그래? 그렇다고 뭐 전체 인구의 1% 되겠어? 내 말 듣는 사람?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내가 뭘 말하는지 알겠어요? 저서 뭐가 터져 올라오는 거 그런 거 알았죠? 그 다음에 내 이름 쓴 거 뭐 우유 뭐 있잖아. 여러분은 가능하면 이거 가서 수술하고 안 하는 게 좋잖아. 내 지지자들은 그렇게 안 되기를 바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면전에서 신인을 만나는 게 행복해 안 해? 행복하죠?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한테 얘기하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오늘 토요일이에요.
네.
요 관상은 관상인데 무슨 관상일까?
봉황상.
나무를 보는 관상을 말해. 나무를 볼 때는 우리가 얼굴을 볼 때는 관상이라고 해요. 관상. 서로 상자를 써. 그래 안 그래요?
네.
요거는 나무가 잘생겼니 못생겼니 볼 때는 관상, 상장 상자를 써. <laughs> 그래서 우리가 관상수라고 그러죠?
네.
관상수 하면 나무를 보는 거야. 그지? 나무의 관상을 보는 거야. 알았죠?
네.
네.
나무를 보고 즐긴다는 뜻이 있어, 이게는. 요 관상은 인간의 얼굴 보는 관상이야. 요 관상은 뭘까? 우리 10년을 가르쳐도 전부 뭐. 아이고. <laughs> 요 코끼리 상자 쓴 관상은 뭘까?
요거는 바로 우리나라 조선시대 때 관상 제일 잘 보는 자가 못 본 거. 기상을 볼 때, 기상 관상대 할 때 대자야. 관상대, 알겠어요?
네.
이거는 하늘의 바람과 비를 보는 거야. 이거는 사람의 바람과 비를 보는 거야. 얼굴에 운명을 보는 거고. 요거는 나무의 운명을 보는 거야. 같은 관상이지 발음은 글자가 다르죠?
네.
그러면 이거는 관상하면 인간만 해당되는 거야. 요거는 나무만 해당돼. 요거는 뭐가 해당돼? 바람, 풍. 바람과 구름이야 해당이 되는 거예요. 풍은 좋아. 그래 안 그래요?
네.
근데 그 역술인은 이것만 잘 본 거지. 관상만. 이 관상은 몰랐던 거야. 바람이 어디로 가는가? 어디서 전두환이가 오는가? 어디서 쿠데타 세력이 오는가? 이걸 못 봤다는 거야. 바람이 움직이는 걸 못 본 거야? 이거 관상을 못 본 거지. 이걸 보고 이 관상을 볼 줄 알아야 이 사람의 관상도 보는 거야. 알겠죠?
네.
관상도 이렇게 세 가지 관상이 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그 관상쟁이가 관상이라는 그 영화에서 마지막 못 본 게 뭐야? 이거. 관상을 못 본 거야. 이거는 관상대 할 때 기후 측정하는 거. 그래 안 그래? 이 관상을 볼 줄 알았으면 오, 저쪽에서 무슨 전두환이라는 무슨 쿠데타 무슨 세력이 오고 있구나. 오, 저 박정희라는 장군이 지금 오고 있구나. 이걸 봐야 되는데 못 보는 거지. 어? 못 보면서 어머 윤보선 당신 다음에는 어머 김대중이나 뭐 김영삼이가 오겠네. 이러고 앉아있으면 새로운 바람이 오고 있는 걸 못 본 거야. 알겠죠?
네.
그러니까 이 관상을 잘 보려면 이 관상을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이거는 신인밖에 못 봐. 이거 나무 관상이 아무나 볼 수 있지. 집 지려면 나무 관상부터 보잖아. 나무 관상 봐가지고 아 이거는 홍송이야. 아 이건 좋은 거야. 이거 나무 관상을 봐야지. 사람을 쓸 때는 사람 관상을 봐야 돼요. 바깥에 나갈 때는 하늘의 관상을 보고 나가야 되는 거야. 매일 아침마다 어머 황사가 얼마나 있을까? 어디서 북풍이 서북풍이 오는가? 이런 걸 보고 나가야 되는데 이 세 가지 박자가 맞아야 그 사람이 정상적인 사람이지. 관상만 잘 본다고 지가 관상 대가다. 그러다가 죽으면서 어머 내가 파도는 봤는데 파도는 눈에 보이니까 파도에 그 일으키는 바람이 어디서 온지를 내가 몰랐다. 몰랐던 거지. 그지?
네.
파도 보는 거는 눈에 보이니까 알았지만 안 보이는 세계가 바람을 일으킨다. 그걸 시절운이라 그래. 시절운. 그래 안 그래? 겨울에 꽃피기 어렵잖아. 그 시절을 볼 줄 알아야 되는데 어머 이제는 이게 전두환이나 박정희가 나타나는 시절이야. 이걸 못 본 거지. 그렇잖아. 그지? 그래서 이 관상과 이 관상과 이 관상의 함수관계를 달달달 아는 자는 신인밖에 없어.
질문에 빨리 답하고 내가 나중에 강의할 때 자세히 이야기해 줄 테니까. 재밌죠? 네. 여러분들이 다 아는 것 같아도 이 세상은 복잡해요. 그래서 하늘궁에 온 사람은 얻는 게 많아. 짧은 시간에. 천년 가도 못 듣는 이야기. 전부 그런 것뿐이야. 알았죠? 어느 대학 교수가 내같이 이야기해주고 어느 철학 교수가 내같이 이야기해주노? 내한테 들어야 알 콩나물처럼 들어가는 거지. <laughs> 알았죠? 그래서 관상도 신인 앞에 오면 쪽을 못 써요. 네. 알겠죠? 네. 그 신인 유튜브를 많이 봐야 재난을 피해갈 수 있는 거예요. 네. 알았죠? 네. 그래요. 질문은 없나?
아, 시간이 없다고 하네요.
근데 질문은 해. 그래도 1분 만에 해주니까.
아, 예. 질문하겠습니다. 예. 인간은 자신의 과거 실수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한 결과나 자신의 트라우마나 콤플렉스 등을 숨기곤 하는데요. 어떤 사회적인 시선이나 질책이 두려워서 그걸 숨기고 문제를 키우게 되는데, 사회적 시선의 두려움을 극복하고 자기 자신을 온전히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이 궁금합니다. 예.
그러니까 인간은 본능적으로 자기의 트라우마를 감춰요. 그렇잖아. 그런데 뭐 다니면서 우리 아들이 지금 취업을 못해서 다 죽어갑니다. 뭐 집에 내 속색 이런 말을 하고 다닐 수가 없잖아. 그렇잖아. 나한테 와서는 하지만 아무한테는 안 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입을 다물고 있는데도 팔고가 있는 거예요. 여덟 가지 상이 있어. 제일 좋은 상이 뭐예요? 사람 얼굴 관상이 8가지 있단 말이야. 8가지 중에 제일 좋은 상이 뭘까?
전 위험.
위험 있는 상, 위상이라, 위상. 위상 다음에 후상, 후상 다음에 무슨 상이 있어요? 자상, 자비로운 얼굴이다 이 말이지. 자상. 응? 일종의 덕상. 알겠죠?
네.
이렇게 상이 8개에서 나쁜 거는 고상, 고독할 고자. 고상이 있어. 알았죠? 그러니까 나쁜 거 4개, 좋은 거 4개에서 8가지. 시간이 없으니까 알 수가 없는데, 그 내 강의 때 해줄게. 그 8가지 관상이 있는데 그게 자기 타고난 전생이지. 그러니까 거기에 끌려가지 않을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자기 자유의지는 아무리 자유를 펴봐야 자기 전공이 이미 전생에 만들어져 있잖아.
네.
전생에 살인 많이 한 자는 낚싯대를 좋아할 거야. 맞아, 맞아. 계속 뭘 죽이러 가고.
맞습니다.
그보다 더 살인을 많이 한 자는 업보가 돼가지고 투망을 쳐요. 투망. 한 부분에 한꺼번에 그냥 큰 고기를 산더미처럼 잡아버려요. 살생 많지?
네.
그걸 해가지고 그 업을 한 자와 낚싯대 들인 자와 다 그 업이 다르겠지?
네.
그러니까 그게 그 사람 팔자야. 그 투망을 쳐서 고기를 많이 잡은 자는 갑자기 파도에 의해서 죽을 때가 있어. 그 누가 그러겠어? 고기들이 죽이겠지. 그 업보가 있겠지.
네.
낚시 바로 저 바다 갔다가 배가 갑자기 막 조난돼 죽는 경우 있잖아.
네.
그럼 고기들이 발단이겠지.
예.
그러니까 이런 업보가 있단 말이야. 그 업보가 돌아다녀. 자기 한 건 어디를 안 가? 그러나 낚싯대를 하나 들고 고기 한 마리 잡겠다고 앉아있는 사람은 업보가 작지.
네.
그렇잖아.
예.
근데 투망을 하고 다니면서 막 고기 막 고등어를 갖다 110만 마리를 막 잡아버리고 이런 사람은 업보 많겠지. 그 사람이 전생에 다음 생에 오면은 뭐 하겠노? 열심히 공부할까?
아닙니다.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그 자기의 가는 길이 이미 자기가 만들어놨어. 그 끌려가는 게 그게 관성의 법칙이야.
네.
그게 90% 끌려가. 그리고 이제 1% 의지가 있어. 자유의지가.
네.
그 안 끌려가려고. 아마 분명히 우리 엄마는 거지, 우리 아버지도 거지고, 아버지는 이혼해버리고, 엄마는 그냥 혼자 사는 데다가 밥도 못 먹고, 오히려 내보고 돈 벌어오라고 그러고, 뭐 이 집구석이 태어나 보니까 이 집구석이 완전히 자기는 이런 집을 원한 적이 없어. 그래, 안 그래?
네.
그런데 전생에 고기만 죽였으니 그런 집구석에 온 거야. 그리고 그걸 이렇게 바라보니까 자기가 원하는 건 하나도 없어, 그 집안에. 맞아, 맞아.
맞습니다.
어린애한테 말이야, 돈 벌어오라고 하지 않으면 할머니 다 주고 가지. 어머니 아파서 들어놓지. 아버지 도망가버렸지. 이혼해버렸지. 이건 애라고 낳아놓고서는 우유도 제대로 안 먹이고 애가 컸다 이 말이야. 그리고 이걸 조금 소년이 되니까 뭘 어떤 동냥을 해오던 집안에 할머니하고 먹여 살려야 돼. 그런 애도 있겠지.
네.
그러니까 이 자기가 아무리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게 나라 못 바꿔, 부모 못 바꿔, 형제 못 바꿔. 마누라만 바꿀 수가 있어. 마누라 신랑만 바꿀 수 있는 거야. 어? 그 외에는 부모 형제 못 바꾸잖아.
네.
그래 이게 90% 좌우해버려. 마누라 바꾸는 이거는 10% 안에 들어있어. 10% 안에. 내가 할 수 있는 게 기껏해야 마누라 바꿀 수 있는 거. 그거 하나뿐이야. 남편 바꿀 수 있는 거. 그래 안 그래?
네.
어떻게 엄마 바꾸고 형제 바꾸고 뭐 못하는 거야. 지금 형제들이 아버지 고사한 애도 있고 자기 형님 고사한 애도 있지.
네.
유명한 사람이. 못 바꿔요. 그래서 이거는 숙명이라고 그러고 본인이 개척하는 건 운명이야. 알았지?
네.
자기가 개척하는 건 정확하게 1%밖에 안 줘. 1%. 알았지?
네.
전생이 99%를 차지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현생에 와서도 또 잠재의식이 또 차지하고 있어. 그 1%에서도 잠재의식이 또 30%를 가져가 버려요. 그러면 0.7%만 지 맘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관성의 법칙에 전생에 끌려갈까 안 끌려갈까? 끌려가는 거야. 관성의 법칙이 거기 자유의지도 누구 집 자식이냐에 따라 달라져 쓰는 게. 양반집 애는 시간이 좀 남으면 자기 인생을 생각하는 것이 달라. 저 동네 악극단이 왔다. 내일 시험이다. 그럼 악극단 구경 가자 이러거든. 그러면 양반집 애는 어머 내가 내일 시험이니까 아무리 좋아도 악극단 가면 안 돼. 이렇게 마음을 먹어. 그게 자기의 의지야. 그래 안 그래?
네.
근데 양반집 애가 아닌 애는 악극단밖에 몰라. 빨리 가야 되겠다. 뭐 내일 시험이니까 공부해야 되겠다. 아이고 그거 필요 없어. 그냥 가는 거야. 그러면 고한테 따라간 친구는 다 그런 애만 따라가. 자유의지가 알겠지?
네.
자유의지는 끝없는 유혹을 받아요. 똑같은 쌍둥이라도 자유의지의 유혹이 달라. 맞아, 맞아.
맞습니다.
1분 먼저 나온 애하고 1분 후에 나온 애가 팔자가 완전히 달라. 하나는 평생 혼자 살고 하나는 자식이 주르륵 있어. 그럴 수 있겠지.
네네.
그럼 사주팔자 똑같아? 자유의지 때문에 이렇게 바뀌어버려요. 사주팔자 똑같은데 관상쟁이가 보면 똑같잖아. 근데 그 1분 차이는 시간 차도 없단 말이야. 그런데 한 놈은 장가가지고 애를 손자가 나중에 뭐 10명이 넘는데 한 놈은 장가도 없고 마누라도 못 구해. 그럼 얼굴은 보면 똑같네. 사주 똑같네. 이걸 영리학자들이 볼 수 없는 세계예요. 오케이. 그래서 자유의지가 중요하다.
네.
그래서 자기 개발은 한계가 있다.
알겠습니다.
알지?
네.
그것도 관성의 법칙에 끌려간다. 자유의지만저도 관성의 법칙에 끌려갈 확률이 있다 이 말이야. 알았지?
네.
내가 이런 경우가 있어. 우리가 어머 맨날 종로로 출퇴근하다가 갑자기 사무실이 여의도로 바뀌어버렸어.
네.
그러면 아침에 어디로 가는 차를 타는지 알아? 종로 가는 차를 타고 가고 있어요. 한참 가다가 가만히 있어봐. <laughs> 내가 직장 옮긴 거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관성의 법칙이야. 관성의 법칙. 알았지?
네.
그런 사람들이 있지?
네.
하늘궁이 맨날 여기 있었는데 내가 하늘궁을 저 딴 데로 옮겨버려. 여러분 하늘궁 간다고 일로 오고 있어요. <laughs> 아, 그럴 수 있겠지?
네.
그게 관성의 법칙이야. 나는 분명히 하늘궁이 저쪽에 저 등촌동으로 옮겼다. 어디로 옮긴 줄 아는데 어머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어? 장흥으로 가고 장흥. 일로 가고 있는 거야. 알았지?
네.
자, 오늘 온 분들 레벨 오면 올라!
그러니까 여러분 하늘궁에서 신이 만난 게 이게 행복이 아니야? 행복이야. 행복이면서 행운이야? 네. 행운 중에서 최고 행운이야? 네. 오늘 엄마한테 맡겨놓고 도망가는 아버지하고 다르죠? 네. 여러분들 다시 건사로 왔죠? 네. 그런 아버지하고 신인을 비교하면 안 돼요. 네. 엄마한테 애 낳고 도망간 아버지가 여기 안에도 있을지도 몰라. 오늘 예물 올리신 분들 레벨 5 올라가라! 오늘 신규 모신 분 레벨 10무 올라가라! 오늘 정년 가입하신 분 레벨 10무 올라가라! 오늘 정년 소개한 분 레벨 10무 올라가라! 오늘 정년 비청한 분 레벨 10무 올라가라! 오늘 축복 맹패 건축헌금 한 분 레벨 10무 올라가라! 오늘 무료급식 후원 한 분 레벨 5 올라가라! 오늘 잡초 뽑은 분 레벨 5 올라가라! 오늘 나나무 꽃바구니 올린 분 레벨 5 올라가라! 오늘 여기 우리 산삼 갖다 거 있죠? 네. 오늘 산삼 사가는 사람은 레벨 20무 올라가라! 산삼을 빨리빨리 적응해야 돼. 알았죠?
네.
그것이 불로수하고 불로하고 같이 먹으면 좋아.
네.
그래서 여러분이 요새 지금 그거 많이 안 가져가는 것 같아. 빨리 해버려야 돼.
네.
그거 가면 있습니다. 한 통 사는 사람은 레벨 20무. 알았죠?
네.
알겠죠?
네.
내가 강의 때도 이야기할 거야.
네.
그거 얼마 되지 않은 건데 그거 우리가 빨리빨리 못 주면 내 체면 유지가 안 돼.
예.
<laughs> 알았죠?
예.
그래 여러분들이 이 여름이 다가올 때는 그걸 먹는 게 건강에 좋아요.
네.
그래 면역이 세죠?
네.
원기가 물도 좋고 우리는 영양에 관계되는 거고 저거는 면역에 관계되는 거야.
네.
그 면역을 여름에 좀 올려줘야 돼.
네.
그러면 여기 보니까 독감 걸려가 기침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
네.
그걸 안 먹어서 그래. 좀 먹으라고 그래.
네.
알았죠?
네.
레벨 20모야 한 통에?
네.
열 통 사면 얼마지? 그래 알고 레벨 올리는 그게 최고야 지금. <laughs> 알았죠?
네.
점심을 굶더라도 알았죠?
네.
점심을 하는 거에서 주니까. <laughs>